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자, 오늘은 삶의 질 상승템 꿀템 모음집 영상을 들고 와봤는데요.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이니까 짠! 요거 뭔지 아시는 분? 요렇게 빼면은 이거를 목에다가 걸 수가 있어요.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데요. 제가 원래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 선풍기도 있거든요. 근데 얘는 냉각 기능이 있는 건 되게 좋은데 뭔가 얘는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녀야 되니까 조금 저는 번거롭더라고요. 저는 양손이 자유로운 거를 좋아해서 가방도 크로스백을 제일 많이 매거든요. 얘는 양손이 자유롭다. 그냥 이렇게 걸고 다니기만 하면 바람이 목 쪽으로 시원하게 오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각도 같은 것도 그냥 내 맘대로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, 여름에는 저는 삶의 질 상승템으로 이 넥 선풍기를 추천드립니다. 근데 목에 뭔가 달고 다니는 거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되게 편해가지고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추천드립니다. 자, 다음은 제가 아까 크로스백 많이 맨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크로스백을 한번 또 갖고 와봤는데요. 자, 요렇게 생긴 크로스백이고요. 요렇게 매면 되는 가방이에요. 주먹밥 포차코인데 안에 줄 이어폰을 넣어놨고, 이게 왜 삶의 질 상승템이냐, 수납력이 미쳤습니다. 진짜 보부상이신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리고, 일단 이거 여는 게 되게 특이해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내려가지고 얘를 이렇게 여는 거예요. 그리고 닫을 때는 다시 이렇게 여는 방식이 조금 특이한데 이런 식으로 열어서 앞쪽에 큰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. 이 앞쪽 두 개 수납도 진짜 크고 많이 들어가거든요. 자, 여기 한쪽에 우산이나 텀블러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요런 수납도 있다는 거. 안에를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안쪽에 지퍼 수납 할 수 있는 칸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찍찍이를 벌리면 넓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돌려서 여기 안쪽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. 여기는 립밤이나 틴트 같은 거 보관하면 좋겠죠? 옆에 쪽에 보면은 지퍼 여기 요런 수납 칸이 또 있고, 그리고 요 안쪽에 벌리면 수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수납이 총 몇 칸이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요거까지 9칸이에요. 수납이. 정말 잘 만든 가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수납을 정말 중요시하는 분들이나 보부상이신 분들, 그분들한테 정말 괜찮은 가방일 것 같고요. 그래서 뭔가 짐을 많이 넣어야 된다 할 때는 저는 무조건 이 크로스백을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. 막 이렇게 열고 젖혀서 막 안에 물건 꺼내고 하기 귀찮잖아요. 그러신 분들은 이 뒤에 보면은 지퍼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뒤를 그냥 제껴가지고 안에 물건을 꺼내고 넣을 수 있다. 그리고 여기에 또 지퍼가 있습니다. 여기에 또 조그만 거를 넣을 수 있어. 그럼 총 몇 칸이야? 거의 10칸을 수납을 할 수 있어요. 잃어버리기 쉬운 거라든지 그거는 여기 뒤편에 이 지퍼를 열고 중요한 거를 넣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제가 무신사 구경하다가 크로스백 사고 싶어서 산 건데 너무 잘 샀어. 이거 광고도 아닌데 왜 이렇게 열심히 말하고 있어. <laughs> 또 묶어서 또 추천을 해보자면, 저는 원래 이렇게 두 개를 달고 다니는데 이게 그냥 키링이 아니라 다 쓸모가 있는 아이들입니다. 얘네는 줄이어폰 넣는 거, 그리고 얘는 교통카드 넣는 건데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. 카드 찍을 때 이렇게 해서 삑 찍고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다. 이 쭉쭉 늘어나는 게 진짜 편하더라고요. 가방에서 막 카드 어딨나 하고 뒤적뒤적거릴 필요 없이 그냥 얘만 쓱 당겨가지고 그냥 쓱쓱 하면 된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많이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외출할 때. 꼭 이 디자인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것들 있잖아요. 이거 진짜 편리하니까 한 번만 꼭 써보세요. 저 이거 쓰고 나서 삶의 질 완전 수직 상승했거든요. 안 써보신 분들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은 짜잔! 클로란 퀴닌 두피 세럼입니다. 사실 요거는 이제 광고인데요. 탈색을 한 3번 정도 했었어가지고 사실 두피가 많이 늙고 있다는 걸 느껴요. <laughs> 두피가 늙으면 여러분 피부도 같이 늙는 거 아시죠? 제가 사실 지금 굉장한 탈색모 라서 탈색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두피도 약해질 수밖에 없잖아요. 두피 세럼을 좀 자주자주 뿌려주는 편인데 막 두피에 뭐 뿌린다고 하면은 좀 떡지거나 잔여감이 있진 않을까 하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얘가 오일 같은 느낌이 아니라 워터 텍스처예요. 보이시죠? 이게 뭔가 미끄덩한 그런 오일 느낌이 아니라 되게 물 느낌이에요. 그래서 몇 번 이렇게 두들겨주면 금방 흡수돼서 없어지는 그런 가벼운 제형감이어서 이렇게 끈적한 느낌이 남지도 않아요. 8월에 올리브영에서 클로란이랑 보노보노 콜라보 기획 세트가 나온다고 해요. 이 두피 세럼 구매하시는 분들께 보노보노 거울 키링까지 같이 증정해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처럼 탈색했거나 아니면 두피 건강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좀 탄탄하게 모발 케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두피 세럼 추천드립니다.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빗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사실 같은 빗인데 하나는 휴대용, 하나는 집에서 쓰는 용이에요. 굳이 두 개를 샀거든요. 왜냐? 이 빗은 정말 탈색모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빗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보통 젖은 머리는 빗질을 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. 이 빗 이름 자체가 웻브러쉬라고 해서 젖은 머리에도 빗질을 할 수 있는 그런 빗입니다. 제가 머리를 한번 다시 풀어보겠습니다. 네, 머리가 지금 뻗치고 난리 났는데 걸리적거리는 거 없이 너무 잘 빗겨요. 안 빗겨지고 이렇게 안 내려가고 이랬는데 얘는 너무 잘 내려가. 그죠? 너무 잘 내려가서 이 빗은 제 인생 빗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집에서 쓰는 용이고 이거는 이제 밖에 돌아다닐 때 얘는 조그매가지고 귀엽기도 하고 휴대용으로 되게 괜찮거든요. 너무 부드럽게 잘 내려가서 이 빗도 진짜 추천드립니다. 짠! 자, 그리고 다음 고데기를 한번 추천드려볼까봐요. 고데기는 글램팜이라는 고데기인데요. 글램팜 고데기를 쓰자마자 한 고데기 있던 거 전부 다 팔고 이거 하나만 지금 남았거든요. 얘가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? 그냥 일반 고데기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개털 같은 탈색모 머리도 쫙 하잖아요. 그러면 완전 물미역이 되거든요. 이거를 제가 한번 쓰는 거를 보여드릴까봐. 이거 열 오르는 것도 진짜 5초 만에 금방 올라요. 이 개털 보이시죠? 제가 이걸 한번 고데기를 해볼게요.
잘 안 보이는 것 같아. 이거 진짜 좋은데. 그럼 찰랑찰랑한 생머리를 만들고 싶다 하면은 요 고데기 그냥 써가지고 쭉쭉 피면 되거든요. 그 연예인 분들도 이렇게 머리색 많이 바꾸시는 분들, 그분들이 약간 이런 고데기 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분들은 고데기 이렇게 하고 나면은 머릿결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. 이거 다 쫙쫙 피고 나면은 저도 찰랑찰랑 생머리가 될 수 있거든요. 제가 이거 큰 거를 원래 사고 싶었는데 그건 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작은 걸 샀는데, 저는 이거 머리숱 많으시거나 머리 기신 분들은 작은 거 말고 무조건 큰 거를 돈을 더 주고 구매를 하셔라 라고 꼭 추천을 드리고 싶고, 저도 아마 다시 돌아갔으면 작은 거 말고 큰 거로 샀을 것 같아요. 비싸지만 저는 이렇게 좋은 줄 몰랐거든요. 이렇게 좋은 고데기의 이 중요성을 제가 몰랐어요. 그래서 고데기는 무조건 좋은 걸로 구매하셔라. 싸구려 고데기 몇 년 못 쓴다. 금방 고장나거나 금방 머릿결이 상하거나. 그래서 저는 고데기는 무조건 좋은 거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다음은요, 테라브레스 마우스 로젠지 캔디 만다린 민트 향인데요. 테라브레스 다 아시죠? 저는 여기 가글도 큰 거 쓰고 있고 캔디도 이렇게 사서 쓰고 있는데, 그래서 이렇게 조그맣게 생겼는데 요거를 이제 가방에 쏙쏙 넣어 다니기도 너무 좋고 저 되게 아껴 먹고 있거든요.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기는 한데 그만큼 너무너무 좋은 템이라서 저는 이거 한 두 통, 세 통째 지금 사서 쓰고 있어요. 요게 처음 먹었을 때는 와 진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 화하고 맵거든요. 약간 얼얼하기도 하고 한 두세 번 먹어보세요. 그러면 금방 적응이 됩니다. 하나도 안 맵고 되게 상쾌하다? 밖에서 양치하기 조금 그럴 때 이 캔디를 한번 싹 먹어주면은 입안이 싹 개운해지는 그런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서 요것도 한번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짠! 이거 아마 다이소에서 산 것 같아요. 손바닥보다 작은 포켓 물티슈입니다. 미니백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딱 이렇게 포켓용으로 엄청 작게 나와가지고 되게 편하거든요. 요게 총 9매가 들어있어요. 제 파우치에다가 이거를 꼭 넣고 다니는데 다이소 가시는 분들한테는 꼭 이 물티슈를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거 너무 더러워가지고 제가 가까이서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제가 여기서 이 거리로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거 올리브영에서 샀어요. 이렇게 이렇게 감아서 쓰는 치실은 제가 어떻게 쓰는지 모르고 저는 이 치실로 이제 치실 인생을 입문을 했는데 얘가 진짜 편하고 민트향이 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민트향 치실이라고 하니까 뭔가 상쾌하게 이물질을 좀 제거해줄 수 있는 뭔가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. 밑에 보면은 이렇게 꺾어서 한쪽을 이쑤시개처럼 쓸 수 있게 이런 것도 또 달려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합니다. 하지만 저는 이거를 굳이 쓰지는 않긴 한데 아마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거 다 떨어지면 그냥 또 살 거고 가끔씩 치실 쓸 때 안에서 이물질이 이렇게 나오면 정말 그만큼 짜릿할 수가 없어요. 굉장히 좋아하는 치실입니다. 다음은 짜잔!
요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요. 요거는 뽑아 쓰는 타올이에요. 페이스 타올이에요. 페이스 타올. 저는 수건을 아예 안 쓰고 무조건 페이스 타올로 관리를 하는데 수건은 몇 번 이렇게 빨았을 때 좀 뻣뻣한 느낌 있잖아요. 그래서 피부에 닿았을 때 되게 거칠거칠하고 뻣뻣한 게 얼굴에 닿으니까 뭔가 좀 피부가 자극되는 느낌도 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페이스 타올을 바꾼 지 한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고, 그리고 일회용이니까 그냥 이렇게 뽑아서 닦고 그냥 버리면 되니까 굉장히 위생적이에요. 그래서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. 요거는 제가 안 떨어지게 항상 한두 통 이상은 꼭 쟁여두는, 요것도 삶의 질 정말 수직 상승해서 제가 들고 온 템이고요. 굳이 이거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페이스 타올이라고 검색하셔서 제일 싼 거 구매하셔도 되거든요. 완전 강추. 다음은 요거는 눈 마사지기입니다.
작동을 시작합니다. 힐링 모드.
두 번 따닥 누르면 음악을 끌 수 있어요. 힐링 모드로 이게 15분 정도 뒤면 꺼져요, 자동으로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쓰고 온열이랑 공기압이랑 싹 마사지 해주면서 핸드폰 안 보고 가만히 천장 보고 이제 누워있으면 피로가 싹 풀려요. 눈 피로가. 핸드폰, 노트북 이런 거 많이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. 컴퓨터 이런 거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, 그분들한테는 정말 이거 추천드리고 싶고, 얘가 눈 주위도 그렇지만 관자놀이도 이렇게 싹 잡아주는 그런 게 있어서 관자놀이 뭐 두통 심하시거나 하신 분들한테도 이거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저는 눈을 좀 더 이렇게 압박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조금 덜하고 오히려 관자놀이를 조금 더 케어해주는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서 삶의 질 상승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삶의 질 상승템 대망의 마지막은 짠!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한번 제가 음악을 틀어보겠습니다. 스위치.
Power on. Bluetooth mode. Bluetooth device connected.
3:30 when I called you up, said I need you now 'cause I'm losing patience.
자, 이게 좋은 게 뭐냐? 일단은 예쁩니다. <laughs> 인테리어 그냥 소품으로 쓰시기에도 되게 괜찮거든요. 약간 장식장 같은 거 이렇게 딱 무심하게 올려두기만 해도 뭔가 좀 감성적인 느낌? 그런 것도 좀 있고, 영화 볼 때도 이렇게 꽂아서 보기에도 되게 좋고, 볼륨도 되게 쉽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. 그냥 이거 돌리면 되거든요. 컴퓨터랑 연결하기도 좋고 충전할 때는 이걸로 충전하면 되고, C타입이 아닌 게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예쁘고, 그리고 음질도 나쁘지 않아요. 이걸로 저는 영화도 가끔 보거든요. 이 블루투스 스피커도 삶의 질 상승템이다. 그냥 핸드폰으로 틀어서 보는 거랑 블루투스 스피커랑 연결해서 듣는 거랑은 다르다. 그래서 이것도 삶의 질 상승템으로 추천드립니다.
자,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물건 하나를 오래 쓰는 거를 잘 못해요. 되게 막 이것저것 갈아타고 새로운 거 써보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진짜 몇 통째, 몇 년째 계속 안 바꾸고 똑같은 걸 계속 쓰고 있다는 거는 그거는 정말 좋은 거거든요. 정말 이유가 있는 거라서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한 번쯤 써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삶의 질 상승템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9월 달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제가 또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속 저를 구독해주신 5,000분이 넘는 구독자분들 너무너무너무너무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 자주 찾아오진 못해도 종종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예!